다리에 쥐, 즉 저림 현상이 심한 분들이 있습니다. 심지어 쥐가 나서 잠이 깨는 분들도 있습니다. 문제는 쥐가 자주 난다면 위험한 일이 일어날 수도 있다는 것인데요. 이 증상을 무시하게 되면 심각한 문제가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원인을 알면 문제를 꼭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나음힐링센터 방태환 원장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들에게 아주 흔하지만 쉽게 해결되지 않는 중요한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하려 합니다. 바로 쥐나는 증상인데요. 쥐나는 증상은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가지고 있고 그냥 지나치는 문제 중에 한 가지이지만 꼭 해결해야 할 문제라고 생각됩니다. 주로 걸을 때 쥐가 나는 분들도 있고 가만히 앉아 있을 때 쥐가 나는 분들도 있고 한 자세로 오랫동안 있을 때 쥐가 나는 분들도 있습니다. 쥐가 나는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목에 디스크가 있는 경우나 요추 협착증 등의 질환이 척추 신경을 누르게 되면서 그 방사통으로 다리가 저리거나 쥐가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혈액순환이 잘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서 있는 작업을 오래 해서 다리가 붓거나 꽉 끼는 바지를 입는 경우 등 혈액순환 저하가 원인이 되어 쥐가 나기도 합니다. 또한 각종 영양소의 부족 등으로 일어나기도 하는 현상인데요. 몸의 탈수로 인해 전해질이 부족해서 일어나는 경우나 칼슘이나 마그네슘 부족으로 인해 쥐가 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떤 경우는 위장 장애로 인한 것인데요. 음식물 섭취의 부족이나 심한 다이어트의 부작용으로 일어나기도 합니다. 다음은 과도한 운동이나 노동으로 근육을 무리하게 혹은 갑자기 사용한 경우, 혹은 근육량 감소로 인해서 생기기도 하고 말초신경이나 중추신경 등의 문제로 생기기도 합니다. 이러한 여러 원인들로 인해 생기는 쥐나는 증상을 무시하고 그냥 놔두게 되면 위험하기도 한데요. 반드시 해결해야 하는 문제입니다. 쥐가 난다는 것은 산소 공급이 안 되는 통증 상태 혹은 혈액이 공급되지 않은 상태를 말합니다. 혈액이 산소와 영양을 각 세포에 공급하기 위해서 일을 하는데요. 심장이 지칠 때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심장은 동맥을 통해 혈액을 사지로 보냅니다. 그런데 심장이 쉼을 갖지 못하고 지치게 되면 심장의 힘만으로 혈액이 말초까지 완전히 순환되지 못하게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손이나 발까지 순환이 잘 되도록 심장을 돕는 역할을 하는 곳들이 있습니다. 특히 종아리는 펌프질을 통해서 혈액이 심장으로 가도록 돕는 곳입니다. 그래서 종아리를 제이의 심장이라고도 하는 것입니다.
수많은 모세혈관이 그것을 감싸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혈액순환에 있어서 인체의 가장 마지막 부분인 발까지 혈액이 갔다가 중력을 거슬러서 혈액이 올라가야 하는데 심장의 힘으로만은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를 도와주어야 하는 종아리에서 제 기능을 하지 못하므로 혈액이 잘 올라가지 못하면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쥐나는 증상입니다. 하체 근육이 충분해야 하는데 그렇지 않을 때 쥐가 나기 시작합니다. 그때 심장에 과부하가 일어나고 부정맥 등의 심장 질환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종아리가 너무 가는 분들 혹은 또 실핏줄이 보이는 분들은 특히 주의해야 합니다. 이런 분들은 쉽게 피로하고 체력이 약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종아리의 근육들이 발달되어 있으면 쥐가 잘 나지 않지만 그렇지 못할 경우에 쥐가 자주 날 수 있습니다. 만일 쥐가 일주일에 한 번 정도 혹은 그 이상 난다면 반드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셔야 하는데요. 순환을 돕기 위해 모세혈관 운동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다리 스트레칭과 함께 발목 운동을 해주시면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충분한 미네랄 섭취가 필요한데요. 이를 위해 물과 소금도 충분히 섭취해 주셔야 합니다. 별것 아니라고 생각했던 증상들이 건강과 나아가 생명을 위협할 수 있다는 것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아니다 눌러주세요. <laughs> 눌러주세요.